이곳은 2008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북한의 명목상 지도자는 김영남이지만 실질적인 권력은 김정일이 가지고 있습니다. 호시탐탐 대한민국을 흡수할 생각을 하며 심화조 사건으로 반대파를 숙청하고 공산주의를 주장하지만 사실상 왕조 파시즘 국가인 그야말로 21세기에 있을 수 없는 끔찍한 나라입니다. 언젠간 남조선을 흡수해 통일을 이뤄야 하지만 미국이 독립보장을 걸고 있어 그마저도 쉽지 않군요. 려운영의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루기 위해 김정일을 암살해 내전을 일으켜 시장 자유주의 정권이 들어서는 미래도 있습니다. 세상에 조선인민공화국이라니. 하지만 그건 이룰 수 없는 꿈에 불과하죠. 이 말종은 본인의 권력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바로 5호 담당제로 인민을 빡세게 감시하는군요. 이런 꼬라지에 북한 내부에서는 개혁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보수파 국가주의 김정일과 중공식 공산주의를 하자는 개혁파 한영철의 권력 싸움이 시작됩니다. 물론 오랜 세뇌와 독재 때문에 보수파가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입니다.
감히 나의 권력에 도전하려고 하다니.
하지만 개혁파는 중국 문화를 확산시키고 온건파들에게 진정 공화국을 위한 것은 김씨 일가가 아니라고 설득하기 시작했고 원 역사와 달리 공화국의 인민들은 개혁파를 지지하기 시작합니다. 개혁파의 성장에 김정일은 권력을 잃었고 중국에게 도움을 청하려고 하다 암살당하고 맙니다. 아이고 이놈 꼴 좋다.
중국의 몽 도와줘.
그렇게 북한은 부민주의 김정일 대신 공산주의 개혁파 헌영철이 모든 권력을 쥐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공산주의 개혁을 하니 감동한 중국이 북한을 상하이 조약에 초대하는군요. 세상에 이게 무슨 끔찍한 동맹이란 말입니까? 이미 왕조 국가에 익숙한 인민들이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꼭두각시 수령을 옹립해 정통성을 얻고 주체 사상을 개혁하는 북한. 같은 시각 대한민국은 김대중의 뒤를 이어 한화갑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누구세요? 헌영철은 이제 남한과 경쟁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 남한에게 평화 제안을 했고 그렇게 한반도엔 평화가 찾아오는 듯 했습니다. 개혁파의 이런 행보는 북한의 경제를 성장시켰고 꾸준히 중국에게 많은 것을 배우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난 중국이 너무 좋아.
하지만 막상 적이 없으니 인민들이 단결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새로운 주적이 필요하겠군요. 주변에 만만한 상대가 없나 보던 북한은 문득 푸틴 형님이 마음에 안 들기 시작합니다. 바로 전쟁 정당화를 걸도록 하죠.
이것들이 미친 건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헐? 이게 대체 무슨 개꿀잼인가 싶었는지 중국도 북한의 편에서 러시아 국경에 군대를 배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대전쟁. 동시에 거대한 용도 잠에서 깨어나고 말았습니다. 북한보다 중국의 군대가 많지만 이 전쟁에 생사를 건 북한도 나름 선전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상대로 쌓인 육군 경험으로 대전략 교리를 발전시켜 러시아를 밀어내는 북한. 아니 그런데 중국이 밀라는 러시아는 안 밀고 뜬금없이 인도를 치기 시작합니다. 뭐 괜찮습니다. 그만큼 러시아를 더 적극적으로 공격해 전쟁 기호들을 얻으면 그만이겠지요. 러시아를 패는 게 마음에 들었는지 대한민국은 경제 원조까지 해주고 있고 덕분에 러시아는 우랄 산맥 너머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굴욕적이게도 북한한테 모스크바까지 밀린 러시아. 맙소사, 히틀러도 해내지 못한 걸 중국 북한 연합이 해냅니다. 그렇게 러시아는 항복하고 말았고 북한은 광활한 러시아 영토를 얻고 맙니다. 개떡상한 북한은 보편적 기본소득을 발의하고 인민에게 자유를 주는 등 개혁을 멈추지 않았고 유사 국가에서 선진국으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북한이 선진국이라니 너무 어색하군요. 러시아와 전쟁이 끝나자 정신나간 중국이 미국과 전쟁을 내고 말았습니다. 거기다 미국의 동맹국인 유럽도 모조리 끌려왔습니다.
후진타오 형 미쳤어?
그나저나 미중전쟁이라는 빅 이벤트가 터졌음에도 대한민국은 동맹국인 미국을 돕지 않고 관망하고 있군요. 반대로 일본은 옛 기억 때문인지 적극적으로 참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바로 홍콩을 집어삼키고 자신만만하게 대만까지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맙소사, 대만의 앞날이 어둡군요. 중국의 동맹인 북한은 전쟁으로 힘이 빠진 데다 점령지를 완전히 통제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에는 참여하지 않고 있지만 일본을 향해 정신나간 작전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이름하여 무라카미 작전. 바로 가짜 쿠데타를 내고 의도적으로 실패한 다음 일본으로 무기를 들고 망명해 도시를 점령하고 주민을 공격하는 작전입니다. 그리하여 평양에 쿠데타가 일어나게 되고 그러는 동안 헌영철은 가짜뉴스 유포와 비밀 침투를 해 오사카를 점령할 계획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은 역시 미국에겐 잽도 안 되는지 밀리고 있고 급기야 대만까지 독립해버리고 말았군요. 결국 난징도 따였고 중국은 전쟁에서 패배하여 여러 개의 중국으로 쪼개지고 맙니다. 뭐 그래도 미국이 자비를 베풀었는지 아직 영토 대부분이 남아있군요. 아니 중국놈들 정신이 나간 것인지 패전하자마자 전쟁을 일으킵니다. 잠시 후 당연하지만 또 망했어요. 그런데 이 뉴스는 좀 스스로 무덤을 파서 만주로 쫓겨나고 말았군요. 이런 멍청한 녀석과 동맹이었다니 수치스럽습니다. 헌영철은 이 한심한 중국을 구원해주기 위해 선전포고를 합니다.
아우야, 제발 한 번만 살려주라. 우리 항미 원조 전쟁 해줬잖아. 어허, 이제 우리가 형인데 형 해봐. 형님 살려주세요. 싫은데?
그러는 동안 무라카미 작전 준비는 순조롭게 끝났고 놀랍게도 오사카를 점령하자는 미친 생각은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바로 오사카의 자본가들을 처형하고 재산을 압수하고 고려공화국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계획했던 대로 고려공화국과 북한은 평화협상을 합니다. 이건 딱 봐도 사기극이 틀림없죠. 일본도 그걸 알아 극도로 분노했지만 어쩌겠습니까? 이게 다 헌영철의 북한을 얕잡아봤기 때문이죠. 북한은 현재 무려 시민의 자유를 보장하고 보편적 기본소득을 시행하고 있으며 경제는 호황이고 세율은 낮은 그야말로 유토피아 그 자체인데 말이죠. 심지어 우주기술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 우주국을 만드는 것까지 성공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충분히 발전한 북한, 주변의 약소국을 침략해 합병하고 러시아의 영토를 핵심지로 편입한 결과 핵심 인구만 12억에 육박하는 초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공화국엔 김정일 때와 달리 힘이 있습니다. 역시 이 녀석은 쓸모가 없군요. 슬슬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거슬리는군요. 아직도 남북이 종전된 줄 아는 남조선도 거슬리고요. 우리의 소원 통일 아니겠습니까? 미국이 독립보장을 걸고 있지만 알바 아니죠. 이미 미제놈들과 그 끄나풀을 상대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바로 남조선에 선전포고를 날려줍니다. 예상대로 엄청나게 많은 나라가 참전했군요. 심지어 남조선이 나토에 가입했습니다. 미제놈들이 오기 전에 남조선을 빠르게 밀어내겠습니다. 러시아까지 삼킨 북한을 막기엔 역부족이었는지 순식간에 서울이 북한에게 점령당하고 말았고 남쪽으로 쭉쭉 밀리는 대한민국. 결국 대한민국은 북한에게 항복하고 맙니다. 왜인지 바로 합병되지는 않고 반제민족주의 전선이라는 괴뢰국이 되었군요. 동시에 서쪽에서는 나토를 공격해 밀어내고 조국 통일을 이루는 동안 베를린까지 진격합니다. 시간이 지나 결국 유럽 자본주의 대주들을 굴복시킨 북한은 고려공화국을 참전시켜 해군 없이 일본의 병력을 파견했고 해군만 믿던 일본은 뒤통수를 갈겨줍니다. 영국 역시 갈팡질팡하는 사이 기습 상륙해 공격하고 마지막으로 엄청난 병력으로 미국 본토에 상륙해 결국 워싱턴을 점령합니다. 완전히 무너진 나토는 모두 북한에게 항복했고 이 세상은 북한이 통치하는 끔찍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의 미래는 정말 어둡군요. 특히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더더욱 말이죠. 지금까지 붉은새였습니다. 감사합니다.